마음의 태도를 고치십시오. 그렇게 하면 당신은 영생을 가질 것입니다. 당신은 새로운 마음을 얻게 되며 죄는 용서되어 정결하게 되고 멸망 대신 구원을 받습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성경 말씀을 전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인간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고 온갖 은혜를 주셨지만 인간은 오직 하나님을 배반하고 모욕할 뿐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짐승에 불과한 개조차도 자기를 길러준 주인의 따뜻한 마음을 잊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고도 그 은혜를 잊고 하나님께 무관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는 인간의 이러한 태도를 눈감아 주셨지만 이제는 모든 인간에게 반드시 회개하라 명령하십니다. 여러분은 늦기 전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죄와 악을 행하는 자는 그 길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고 구하여 하나님을 따르십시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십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천국에 이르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지옥에 가는 길은 넓고 많은 사람이 그 길이 즐겁다고 나아간다. 그러나 천국에 이르는 문은 좁고 그 길은 험하기 때문에 매우 적은 사람만이 그 문을 찾을 수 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외에는 천국에 가는 길은 없습니다.
약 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는 자신의 죄가 정결케 되고 영생을 갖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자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너희는 더러운 죄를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너희가 거듭나서 새로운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천국을 볼 수 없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갖는다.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반성하고 그리스도를 믿을 때 다시 태어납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인류가 심판받는 날을 하나님은 이미 정하셨습니다.
죄로 가득 찬 이 세상의 종말이 가깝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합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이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꼭 다시 오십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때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를 시인하면서 자신의 죄를 부끄러워하고 한탄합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합니다.
그리고 죽은 자가 모두 살아나고 산 자와 함께 그리스도 앞에 세워져 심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살고 사람의 슬픔을 모두 거두어낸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경산 방면으로 좌회전합니다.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 괴로움, 아픔도 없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졌기 때문이다. 이 영원한 천국의 약속은 신실하고 참되다. 때가 가깝다. 믿는 자에게 복이 있다. 성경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합니다. 인간은 죽음을 두려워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죽은 후 죄와 악한 행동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더러워진 죄가 정결케 되지 않는 한 죽음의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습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영생을 보증하시기 위해 삼 일 만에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셨습니다. 이것을 믿을 때에 당신은 치유되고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의 이 약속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로부터 영생을 얻은 사람의 기쁨은 진실로 큰 것입니다. 성경에 따른 영생의 약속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죄의 대가는 영원한 지옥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영생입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 그리고 우리들에게 보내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것이 생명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합니다.
영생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죄를 반성하고 회개하십시오.
잠시 후 입니다.
영생의 약속을 받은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다음 아이씨까지 직진합니다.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너의 생명은 무엇이냐? 너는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에 지나지 않는다. 분명히 우리들의 일생은 한순간이고 덧없이 끝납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육체의 욕망, 눈의 욕망, 세상살이에 대한 자랑 등에 지나지 않습니다. 돈이나 재산이나 쾌락에 의존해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과 그 욕망은 모두 멸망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정결한 마음과 천국을 추구하십시오.